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건조한 겨울철에 가습기는 필수인데요. 적절한 가습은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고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건강과 관련이 있어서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근데 이 가습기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초음파 가습기는 가격이 저렴하고 빠른 시간에 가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모델은 분해도 간단해서 청소도 쉽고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특정 공간에 습도가 너무 높아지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곰팡이도 피고 이런 문제가 있었죠. 근데 최근 모델은 자동 습도 조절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문제도 커버를 했습니다. 기아식 가습기는 가격이 조금 높고 상대적으로 가습이 조금 느린데요. 대신에 너무 높은 습도로 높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에 디스크 부분을 청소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가열식 방식은 물을 끓이는 방식으로 살균 소독과 함께 방온도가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물 끓는 소리가 들릴 수 있고요. 뜨거운 물 때문에 애완견이 있거나 아이가 있다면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높아진 습도 때문에 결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의를 해야 돼요. 이번 시간에 자세하게 살펴볼 것은 초음파 가습기인데요. 쿨린 초음파 가습기인데요. IoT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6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 구성품을 보면 제품 본체랑 설명서 그리고 전원 어댑터가 있습니다. 제품 본체를 보면 이렇게 3단으로 분해가 가능한데 각각 분해된 부분은 청소가 쉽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전기가 들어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모두 다 이렇게 구석구석 청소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커버 부분도 이렇게 분해가 되니까 청소가 쉽습니다. 참고로 제품 안쪽에 보면 이렇게 부력을 확인하는 부분에 이렇게 스펀지가 끼워져 있는데 이걸 처음에 반드시 제거하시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처음 사용할 때도 그리고 사용하다가 중간중간에 세척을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사용할 때는 일종 세제를 이용해서 세척을 했는데요. 물로 가볍게 씻어내도 되니까 이렇게 안쪽도 이렇게 청소가 쉽고요. 덮개 부분도 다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니까 청소하면 되고, 이 안쪽 부분은 조금 구조물이 조금 복잡해서 이 안쪽에는 밀대 같은 거 넣어서 청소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이는 부분 이렇게 구석구석 청소해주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근데 안쪽 부분을 청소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이쪽을 통해서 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바람이 나오는 곳인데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면 이 분해해 보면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팬을 통해서 막 물이 사방으로 튀면서 다른 기판이나 이런 데 물이 묻어서 기기가 고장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은 막고 또는 테이핑을 하거나 한 다음에 이쪽 부분 청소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처음 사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전원선을 먼저 연결해 줍니다. 근데 전원선 연결했을 때 팬이 바로 동작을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처음에 연결하면 팬이 원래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내부 수조에 물을 채워줍니다. 4리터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넉넉하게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물을 가득 채워줍니다.
이제 덮개를 덮습니다. 사용하는 방법 엄청 간단한데요. 여기 있는 물방울 모양 버튼 누르면은 동작을 합니다. Low, Middle, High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고, 그리고 취침 모드가 있습니다. 수위를 나타내주는 램프가 있는데 이 램프가 물이 적정하게 들어있으면 이렇게 하얀 빛이 나고요. 물이 부족하면 빨간색 빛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게 빛이 취침할 때는 또 보이면 안 좋겠죠. 근데 취침 모드로 해놓으면 이렇게 불이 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로우는 시간당 100ml의 물을 증발시키고, 미들은 200ml, 하이는 300ml의 물을 증발시킵니다. 취침 모드는 100ml의 물을 증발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가습 방식을 이용해서 지금 물방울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이렇게 손을 대면은 옛날 제품들은 막 손에 금방 물기가 맺히고 그랬었는데 얘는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물방울이 되게 잘게 쪼개져서 지금 흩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온습도계를 이용해서 얼만큼 가습을 잘 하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측정기는 약간 떨어진 거리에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습도가 40%에서 50%까지 올라가는데 대략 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빠르게 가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괜찮았던 게 처음에 목표 습도량이 60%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0% 습도량이 도착하면 자동으로 바람만 나오고 멈춰요. 그리고 좀 시간 지나면 바람도 나오는 게 멈춥니다. 대기를 하고 있다가 습도가 떨어지면 다시 동작해서 목표 습도량까지 맞추는데요. 근데 목표 습도량을 변경도 가능해요. 지금 보면 62%라서 지금 멈춰 있죠. 동작 안 하고 있는데 목표 습도량이 지금 60%로 돼 있어서 그런 겁니다. 목표 습도량을 바꾸려면 여기 있는 버튼을 3초 정도 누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습도량이 높아지고요. 지금 보면 90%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90% 될 때까지 계속 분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낮추고 싶으면 여기 있는 버튼 다시 또 3초간 누르고 왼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낮출 수 있습니다. 40%까지도 낮출 수 있어요. 근데 기본값이 60% 정도까지 놔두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근데 예를 들면 너무 빨리 멈추는 것 같아서 더 분무를 더 많이 하고 싶다면 목표 습도량을 높여놓으면 됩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제어가 가능한데요. 앱에서 보면 목표 습도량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보면 높이고 낮추고 이렇게 변경도 가능하고, 그에 따라서 바로 동작도 합니다. 그리고 모드가 스마트 모드가 있는데 목표 습도량보다 많이 높으면 자동으로 멈춰주는 기능이 동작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계속 그냥 분사하고 싶다면 연속 분사 모드를 선택하시면 계속 분사를 해요. 그리고 단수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1단, 2단, 3단 이렇게 해서 단수를 자신이 직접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보기를 통해서 다른 메뉴들도 있는데요. 타이머도 변경할 수 있고요. 분무도 변경할 수 있고 수면 모드도 켤 수가 있습니다. 밖에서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단수를 설정한다거나 원하는 목표량을 설정해서 바꾼다거나 그런 가능하고, 전원을 꺼버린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초음파 가습기에 물을 채워넣을 때 깨끗한 수돗물을 넣으시는 게 그나마 좋고요. 생수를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생수에는 미네랄이나 여러가지 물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수를 사용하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근데 깨끗한 수돗물을 넣어도 초음파 가습기를 사용해보면 이상하게 미세먼지 수치가 높아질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측정기에서 보니까 초미세먼지가 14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꽤 높은 수치인데요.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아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가습기용 정수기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수돗물을 넣으면 필터로 걸러서, 그러니까 미네랄이나 이상한 물질들 싹 다 걸러내서 순수한 물만 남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넣으면은 미세먼지 수치가 높아지지 않으니까 이런 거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소음도 측정해 봤는데요. 35cm 정도의 거리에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놓고 측정해 봤을 때 분무가 안 될 때는 34dB 정도 나오고요. 분무가 시작될 때는 35dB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면 비교적 조용한 게이밍 노트북 비슷한 정도의 소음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음이 높지 않아서 취침할 때 사용해도 크게 무리 없어 보이고요. 사무실에서 사용한다면 사무실 소음이 더 높기 때문에 소음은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전력 소모량도 측정해 봤는데요. 로우로 동작할 때는 11.36W 정도 되고요. 하이로 설정하면 17W 정도가 됩니다. 대기시 전력 소모량은 0.28W 정도 됩니다. 높지 않아서 계속 플러그 연결시켜 놓고 사용하셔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직접 사용해 보니까 기능도 많고 관리도 편한 제품이었는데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